아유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요즘에 미치광이가 참 많은가 봐요.
아, 맞아요 요새 좀 그래요. 아 아까 아침에 부인 전화를 받고
아, 맞다. 남편 때문에 남편 찾았어요.
네 남편 찾았다고요?
네, 연락이 됐거든요.
어 다행이네요. 아 근데 좀 이상한 점을 발견해가지고요.
네.
자기야!
어떤 저 자기야!
아 미안해 늦었지.
아, 이게 뭐야, 얼굴이.
아 괜찮아 괜찮아.
인사드려. 계양 경찰서에서 오신 오대식 형사님.
계양경찰서?
어, 오대식 형사님이 찾아오셨어.
오대식 형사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근데 보시다시피 저 지금 너무 멀쩡합니다. 너무 쌩쌩해서 탈이죠. 어쨌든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괜찮으시다고요?
네.
몇 가지만 물어볼게요.
아,
아,
아우 머리가 지금 근데 아직 아프네요. 안 그래도 나쁜 머리를 또 얻어맞아서. 아.
핸드백에 말이죠.
핸드백이요?
예?
여기 김성규 부평병원 응급실 타박상과 가벼운 뇌진탕 원인 숙녀용 핸드백이라고 여기 적혀있네요.
핸드백? 이게 무슨 말이야, 자기야?
아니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볼게요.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안 돼요. 안, 안 돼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아 한 번만요.
와, 참. 힘도 센 천하장사네 완전. <laughs>
아 참 세상에 별일이 다 있네요.
아니, 무슨 일인데요?
이거 동, 동명이인이네요.
동명이인이요?
예. 그 우연히도 같은 날 둘 다 머리를 다친 것 뿐이에요.
아, 그럼 이 사람이 자기가 아니란 얘기지?
아 아니지 그럼 생각해봐. 김성규 얼마나 흔한 이름이야. 보이시다시피 제가 아닙니다. 이 친구는 핸드백에 맞은 거지만 저는 대들보에 부딪힌 거거든요.
그럼 오늘 새벽에 부평병원에 간 적이 없단 말씀이세요?
당연하죠.
어... 혹시 당신도 택시기사입니까?
어, 네.
택, 택시요?
네. 거기 보면은 그 친구 직업도 택시기사라고 돼 있어가지고요.
음.
아 진짜네요. 아, 아, 알겠어요.
<laughs> 뭐가요?
아, 여기 형사님 노트를 보면 여기 김성규 씨는 오늘 아침 8시 반에 부평 병원에서 퇴원했다고 돼 있네요.
네.
저는 그때 시외에 있었거든요. 그렇지 자기야 내가 아까 전화했어 농장에서.
아, 네. 조금 이상한 농장이긴 했지만.
<laughs> 맞아 좀 이상한 농장이긴 했어.
네.
이제 다 된 거죠.
아니, 한 가지만 더요.
또 또요?
네. 그런데 이상하게 병원 기록에는 그 친구 집 주소가 여기 계산동 집으로 돼 있어가지고요.
저희 집이요?
네, 여기요.
저희 집 주소요?
어디요?
이거.
우리 집 주소를 어떡해?
아, 진짜 그러네요.
이상하죠?
그러게요. 아, 맞아. 제가 사실은요, 며- 며칠 전에 이 병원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인
나한테 그런 얘기 없었잖아.
아, 자기야, 별일 아니었어. 제, 제가 플러그를 점검하다가 본네트에 머리를 부딪혀서.
아이고 선생 머리는 완전 순한 시대를 만났네. 아이고.
아니, 늘상 있는 일인데요, 뭐. 그거 잠깐 검사하고 나오는데 5분도 안 걸려요.
아 맞아요. 뭐
근데 그거 잠깐 검사하는데도 신상명세서를 꼭꼭 다 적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그건 중요한 건데.
예. 이제는 다 된 거죠?
뭐가 다 됐냐는 거죠?
아, 아니, 그- 그러니까요. 여기 병원에서는요, 저희 집 주소랑 다른 김성규 씨 주소랑 같이 있었던 거예요.
아 예.
그 다른 김성규 씨는 경찰분한테 자기를 집까지 바래다 달라고 했겠죠. 그 어디죠?
그렇겠죠.
거기 삼 삼산동.
삼산동. 아.
근데 병원에서는 차트에 쓰인 이름만 보고 저희 집 주소를 잘못 전해준 거죠.
아 이제 알겠네요. 아 예.
아신다고?
아, 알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아, 저도
예.
이제 이 얘기 더 이상 할 필요 없겠죠?
알겠네요.
아예 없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별일도 아닌데 정말 수고를 많이
여기까지.
아니에요.
하세요.
아 쉬세요 쉬세요.
자기야, 자긴 좀 쉬어.
예, 들어가세요. 어, 어.
제가 배웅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아 김성규 씨.
예? 예?
근데 당신 머리 말인데요.
머리가 왜요?
혹시 어느 병원에서 치료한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아, 그때 본네트에 부딪힌 거?
아니요, 아까 대들보에 부딪힌 거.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아, 이거 병원에 안 갔어요.
병원에 안 갔다고요?
사실은요, 아, 아까 그 농장집 여주인분이 전직 간호원이었대요. 그래서 거기서 간단히 응급처치만 받은 거예요.
농장집 여주인이 전직 간호사였다고요?
예.
와, 전 세계 나라를 구했나? 완전 운이 좋은 사람이네요.
아, 그죠. 운이 좋았죠.
내 남편이에요.
아유, 천하장사의 운까지 좋은. 아유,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고 계시세요.
예, 들어가세요.
아유, 네.
예, 들어가세요.
쉬고 있어?
어. 아.
진작 못 나가게 말릴 걸 잘못했어요.
아니 괜찮을 거야.
아, 박형수 형사한테 전화를 좀 해봐야겠어요.
형사한테? 아니 그 우리 끼우고 알면 화낼 텐데.
아, 그래도 난 걱정이 돼 죽겠다고.
아씨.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전 김희수라고 하는데요.
에?
여보세요?
아.
왜 그래?
아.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가쁜 숨소리만 들려요.
아, 줘봐. 여보세요.
야.
여보세요? 이기영입니다. 동물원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기 희수야. 너 이 집 번호로 전화한 거야? 이 집 번호로 전화한 거야?
이거요. 751에 0565.
<laughs> 빨라! 긴급상황입니다. 긴급상황 발생! 긴급상황 발생! 여긴 이기영, 여긴 이기영!
아, 너 도대체 뭔 짓거리야?
연결이 됐어요, 드디어. 아무나 좀 바꿔주세요.
아니 뭐 아무나 누구?
아, 형사님 계시면 형사님 바꿔주세요.
아, 너 미친놈아, 네가 드디어 온 거야?
아니요, 저 정상인데요. 아이고, 경찰 국장님을 바꿔주겠대요. 국장님!
아니 뭔 경찰국장이야?
아, 제가 성규 씨 부인 대신에 전화하는 거예요. 지금 부인이 남편분을 엄청 걱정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 번호 또 어떻게 한 거야?
그러니까요, 그게.
아, 참. 여보세요?
아이씨.
여보세요? 경찰국장님이세요?
아, 자기야.
어!
뭐야? 왜 그래?
아, 자기 왔어? 아니 먼지가 많네?
어, 뭐야?
아, 자기야, 근데 나 지금 빨리 나가봐야겠다.
나간다고?
어, 이, 일하러 가야지.
무슨 소리야? 오늘 하종애안
아, 아 오늘 하종이 아니었지?
하루 종일 영애 안 하지 그랬죠?
음. 자- 잠깐만, 뭐야? 우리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어.
아 급하구나?
어, 지금 무지하게 급해. 빨리 들어가자.
나 오늘 준비 완전 돼 있잖아.
네, 빨리 들어가자.
아니, 그래도 사람을 이렇게 팹니까?
앉아요, 일단.
아, 사실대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예, 정말 끔찍한 일이군요.
근데 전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그렇겠죠. 그래도 사실대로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작스럽게 이런 소식을 접할 때면 충격이 더 큰 법이에요.
그럼 조부모님 두 분 다
예, 조부모님 두 분 다 암벽타기를 하시다가
암벽타기를요? 연세가 아니 80대 분들이 암벽타기를요?
80대입니다. 저 그러니까요. 아니 두 분 다 엄청 건강했거든요. 그리고 어르신분들 사이에서 암벽타기가 유행이랍니다. 여튼 뭐 저 세상 가는 거 정말 한순간이에요.
아, 뭐 여튼 알겠습니다.
아, 우리 큐 때문에 오셨다 그랬죠?
아 예 사실 그 일 때문에 왔습니다.
예, 왜요?
이 주소가 좀 이상해서 말이에요.
주소가요?
이게 삼산동인지 계산동인지?
아, 그 삼산동하고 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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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산동.
계산동이요. 김성규 씨는 이게 다 병원 측 잘못이라는데.
예, 그렇겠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겨- 병- 경찰서에 가보니까 계산경찰서에서는 다른 김성규 씨 실종 신고가 들었다는 겁니다.
네. 아이고, 그게 정말입니까?
계양구 계산동 47번지에 산대요.
참, 별일 다 있네요. 아이고.
그런데 그게 다 병원에 적힌 주소랑 같다니까요.
세상 살다 볼 일이에요. 이런 우연이.
그래서 말인데 지금 김성규 씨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어, 뭐, 영업하고 있겠죠?
뭐 택시를 몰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아, 그렇죠. 택시기사니까.
그래요. 그럼 다른 김성규 씨를 만나봐야겠군요.
아니, 다른 김성규요?
계산동에 사는 김성규 씨 말이에요.
아씨. 아니, 꼭 그래야 합니까?
바로 옆 동네입니다.
잠깐! 거긴 네 관할구역도 아니잖아!
개인적인 방문으로 가는 거라고!
아이씨. 라는 거야.
이규영 씨.
네.
지금 뭐 하십니까?
제가 뭐야? 아니, 제가 뭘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씨. 아.
아!
일로 와보세요.
네.
악세사리가 뭔지 알아요?
액세서리요? 뭐 핸드백, 반지 뭐 이런 거 말씀.
장난해요 지금.
공범이요?
예, 바로 그겁니다.
예.
나오세요. 아유.
진짜. 충성! 아, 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진짜. 빨리 끼워야.
아이 또 뭐야?
농장 주인입니다.
아이 또 뭐야 이게?
아이씨, 너 지금 나한테 화내냐? 내 잘못이라고는 너네 집 2층 사는 쟤밖에 없어.
아이 지금 막 지금 막 아이,
아이 뭐라는 거야? 야, 너 지금 큰일 났어. 박형수 형사가 널 찾겠다고 나갔다고.
박형수 형사가?
그래 임마. 희수도 널 찾겠다고 나갔어.
아니 여기 계산 여기 온다고?
그래 임마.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
아, 자기야.
야 말을 해봐.
여기 우리 집 맞아? 왜 이렇게 눈이 많아?
아 여보세요?
예, 홍당무 살 사람 있다면 연락드릴게요.
홍당무? 여보세요?
뭐야?
여보세요?
아니 그 농장 주인인데 무슨 소린지 자기 집 홍당무가 맛있다고 사달라고 하네.
아, 어, 난 진짜 그 농장 주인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아 나도 뭐 공감은 해.
빨리 가자.
아 근데 자기야 오늘은 나가는 게 좋겠다.
응? 나간다고?
어.
나 오늘 완전 준비돼 있다니까?
아 미안한데 우리도 간만에 분위기 좀 내보자. 영화도 보고 레스토랑도 가고 와인도 마시고 분위기 좀 내보는 거야.
아이.
어? 아니 한 번만.
알았어.
어 나부터 가서 준비할게. 알았지?
알았어. 여보세요.
야! 이 농장 주인이에요.
아, 어, 이를 어쩌나.
아 예.
저희는 도와드릴 형편이 안 돼서요. <laughs> 저희 홍당무 안 사요.
사실은 홍당무가 아니고 감자입니다.
어머, 저희 어머니가 감자밭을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 집 깜짝은 사원 네?
야! 안 산다고. 내가 안 산다고 했지.
예.
어? 너 아까부터 계속 전화 끊고 예의가 없네? 아, 물론 아, 아침에 저희 남편을 구해주신 건 정말 감사드려요.
죄송합니다.
근데 자꾸 전화하면 너 뒤진다.
예, 누님.
아, 저 열받게 하지 마.
저희 근데 잠깐만 통화할 수 아주 잠깐이면 됩니다.
어. 됐다, 너 전화하지 말라고. 맞고 싶니?
자기야, 빨리 옷 입어 나가자.
네?
어?
잠깐이면 돼요.
저기요, 자꾸 왜 그래?
어? 또 전화 왔어?
여보세요?
응.
내가 받을 테니까 자기 빨리 옷부터 입자. 어?
알았어.
어.
여보세요? 저희 누님?
아이 진짜 이러깁니까? 이제 전화 그만하라고 했잖아요.
아, 희수 얘기야!
아, 그 졌어요. 기억이 나네요.
졌어?
야, 박형수 형사가 여기 들이닥치기 전에 빨리 빠져나가야 된다니까.
아이, 난 희수가 문제라고.
너는 희수만 걱정이지. 난 지금 미치겠단 말이야.
야, 희수가 그 박형수 형사를 만날지도 몰라요. 어? 여보세요?
아, 그럼 정말 젖소를 황소 무리에 넣는 꼴이 되겠네요.
Oh my god.
아, 근데 제가 지금 급히 나가봐야 돼서 더 이상 긴 얘기를 드릴 수가 없네요. 그 어떻게 해서든 그 젖소랑 황소랑 꼭 떼어 놓으세요.
그래요? 제가 그래야 돼요?
예, 당분간은 그 황소를 좀 잘 감시해 주세요.
아이 뭔 계속 소타령이야 끊어!
예, 예.
아유
어, 나 진짜 이번에 그 농장의 주인이 또 뭐라고 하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린지 자기 집 젖소랑 옆집 황소랑 눈이 맞았대. 아이 빨리 와 우리 빨리 나가자.
맙소사. 그래서 오늘 스테이크 먹을 거야?
어 스테이크 먹어야지. 아이 잠깐만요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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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 경찰이 다시 온 것 같은데?
어, 그럼 문 열어도 왜?
아이 잠깐만. 아니 다른 경찰인 것 같단 말이야.
근데 그게 왜?
아 이렇게 해서 나 뒷문으로 나가, 나갈 테니까 자기는 조금 있다가 와. 어?
어?
알았지? 조금 있다가 와.
자기야!
그 경찰 오면 아, 아까 아까 농장에서 있었던 일 그대로 말씀해드리고 날 만날 거면 스케줄을 정해놓고라 그래. 어?
뭐?
알았지?
연예인이야?
어 아니 그 스케줄을 정해놓고라 그래.
에, 자기야, 머리 나은 거 다 맞아?
어? 어? 아니 머리 괜찮아. 아 현금이 없네. 나 현금 찾아올 테니까.
아, 그럼 가.
어, 경찰 오면 내가 얘기해준 대로 얘기해서 보내.
어.
어 알았지?
아우 일 났다 일 났어 일 났어 택시기사가 노상강도를 때려잡다 그것도 신문 일면에 아 이건 큐한테 알려줘야 돼.
아유 죄송합니다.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아, 예, 누구세요?
아 오대식 형사라고 합니다.
아, 예, 부평경찰서에서 오셨죠?
아니 계양경찰서요.
개향이요?
아니 별거 아닌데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아, 예, 뭔데요?
다른 김성규 씨에 대한 건데요.
아, <laughs> 다른 김성규요?
놀라셨죠?
아니, 예.
아니 다른 김성규 씨도 택시 기사래요.
아이고, 정말입니까?
네. 아니 계산동에 사는 것만 빼면 다 똑같다니까요.
헐.
여기 보세요. 김성규 계양구 계산동 47번지.
아이고, 참나. 아이고.
막 그 사람 만나고 오는 길인데요.
정말 놀랍네요. 놀라워요.
아 이게 안 놀라면 그게 더 이상하죠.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네.
당신 머리 말인데요.
제가 회복력 하나는 끝내주거든요. 물론 사실 좀 아프긴 합니다.
굉장히 아팠을 텐데 핸드백이라 그랬나요?
어, 네네네네. 낡은 핸드백이라고 했어요.
날 같다고요?
어? 형사님 말로는 낡은 핸드백으로 맞은 거라던데.
아 이제 대충 알겠네요.
아유 아유.
아이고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침실에 볼 일이 있어서.
아침부터 침실요?
수요일 아침에는요. 아흔하거든요.
아은아? 아은아가 뭔데요?
아내와 은미랑 아침을
아, 어.
왔어 자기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계양경찰서 오대식 형사라고 합니다.
어 오대식 형사님이야.
아이, 오형사라고 하세요. 아, 저기 계양구에서 왔어요.
옆 동네 알지?
남편 때문에 오셨죠?
어 그럼
남편은 괜찮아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럼 괜찮지?
그럼 그이와 만나셨나요?
네.
그럼 만났지?
언제요?
뭐가요?
제 남편을 만나셨다면서요?
네, 방금요.
방금요?
그래 방금이었어 그렇죠 형사님?
그렇죠.
내 말이 맞다니까
제 남편은 어디서 봤는데요?
그러니까 부인, 저는 여기 서 있고요. 부인 남편께서는
여기 서 있던 것 같아요
어, 어.
온 사방을 찾아 헤맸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 남편 지금 어딨죠?
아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형사님 우리 홍찬 한잔 할까요?
내 남편 말이에요. 제 남...
아 그래요 그거 어디 있습니까? 경...
야, 야!
그, 기, 기, 기영이는 학교 갔잖아요 뭐 그래 내가 버스 태워서 보냈어
뭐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뭐가 이렇게 좋기만 한데 형사님도 좋으시죠?
네, 저는 이분과 얘기를 했더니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 사람이랑요?
아, 네.
그래 나랑 이야기하러 오셨잖아 난 널 도와주려는 거야.
넌 좀 빠져줄래? 아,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이거 오늘 신문이야?
그래.
노상강도에 대해 뭐 난 거 있어?
일면에
일면에요? 야, 남편 대단하시네요.
사진이 되게 못 나왔네. 실물은 되게 잘생겼는데.
잘생.
실물 어, 한번 볼까요, 같이?
어! 형사님 참 뭐라 했죠? 형사님 참 뭐라 했죠?
술 취했어요?
꼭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우리 홍차나 한잔 할까 자기야?
아, 자꾸 자기 전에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오늘 아침에 골치 아픈 일이 있었거든요.
야, 이기야!
아이 그참 기영이 학교 왔다 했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 벌만 맞지 않으면 빨리 오겠지. 저희 애가 워낙 말썽꾸러기예요.
아, 고맙지만 차는 됐습니다.
아휴, 잘 생각했어 자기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제 남편에 대해 뭐 숨기시는 거 있으시죠?
아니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럼 숨길 게 뭐가 있어?
야, 너 좀 가만히 좀 있어!
지금 나한테 소리 지르는 거야?
야! 위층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직업 속에서나 가버리라고!
저 집안 문제인 것 같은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예 잘 생각하였어요. 가시죠.
아, 잠깐만요. 당신 나가는 소리 안 들려요?
아, 난 너 도와주려고.
빨리 나가요.
그럼 전화 한 통화만?
빨리 나가!
형사님 제가 금방 올게요. 알겠죠? 아 제가 이러고 삽니다.
빨리 오세요. 아유, 빨리 오세요. 아유, 부인 진정하시고요. 아유, 사람을 그렇게 내쫓으면 어떡해요.
아, 정말 미친놈이야.
아유, 어느 집에 다, 다 부부싸움은 해요. 오늘 같은 날일수록 키스랑 포옹으로 푸는 게 최고예요.
키스와 포옹이라고요?
네, 뭐 오늘 아흔아라면서요. 아침부터 뭐 은밀하게 19금 한다면서.
네? 나 그따위 말한 적 없어요.
어, 저 사람이 그러던데요?
저 사람이 그랬단 말이에요?
네.
어, 저런 미친놈이랑 하루를 보냈느니 차라리 혀를 깨물고 죽자!
아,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해요?
저랑 이경은 아무 관계도 아니에요.
기영이랑 아무 관계도 아니라고요? 어, 심각하네.
전 남편만 무사하면 돼요.
제가 알기로는 무사합니다.
제 남편을 보셨다 했죠?
네.
제 남편은 지금 어딨죠?
위층이요.
제 남편이 위층엔 왜요?
아니에요?
이기영을 만나러요?
기영이는 학교 갔다면서요.
뭐라고요? 여보, 뭐 아무, 아무튼 아침부터 난리를 쳐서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하는 일이 다 그런데요, 뭐.
아, 배, 배웅해드려.
아유, 감사합니다.
아휴, 또 안 왔어, 또 안 왔어. 아휴.
자기야.
뭐야, 왜 이제 와?
아 미안해. 에이 미안하다 하잖아.
싫어.
아 근데 경찰은 왔다 갔어요?
경찰은 무슨 경찰?
방금 말이야.
아, 그냥 신문 배달부였어.
아 그래?
그래.
경찰은 안 왔었단 말이지?
아침에 온 경찰, 그 경찰이 단데 뭐.
아 그래?
아, 진짜.
안 나가?
신문 볼 거야.
아이 무슨 신문이야 빨리.
내놔.
우리는 점심 먹고 와서 어? 어?
뭐야, 왜 그래?
어 아니야.
뭔데?
어 장미란이 피겨 스케이팅을 한대.
뭐? 장미란이 피겨를?
어 장미란 장미란이 피겨 스케이팅을 한대.
와. 줘봐.
아 내가 말해줬잖아.
나도 보게.
아니 내가 말해줬잖아.
아, 내가 가지고 왔잖아.
아이 뭘 봐? 내가 말해줬는데 어? 아 보지 마.
내가, 내가.
아이 지금, 지금 볼 필요 없어. 어? 아 보지 마.
더러워. 아, 뭐 하는 거야?
술을 먹는 거야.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말을 하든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기다려. 밥 해줄게.
응?
아,
웃고 있어. 어?
김성규 씨. 아, 택시가 있으니까 잘 돌아다니시네요.
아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문, 당신 때문에 왔죠?
아니 그게 잠시만요.
왜 그러십니까?
아니, 내가 잠시만요. 아,
뭐 잘못하셨습니까?
예. 나중에 오시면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아, 잠 잠시만요. 잠시 잠시만요. 아,
그렇게, 그렇게 급한 건 아니니까 좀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까 제가 이 말은 드려야 할 것 같네요.
뭘요?
아까 여기 아파트 말이에요.
예.
제- 제 집이에요.
당신 집이라고요?
예.
아침에 삼산동에서는 아무 말 없지 않았습니까?
예, 마, 말씀을 안 드렸죠. 예.
계산동에 김성규란 사람이 또 있다고 했을 때도
예, 그때도 못 드렸죠.
그땐 기억이 안 났나 보죠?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성규란 사람은 저, 저 저뿐이에요. 저밖에 없고요. 그 삼산동에 있는 집과 여기 집 모두 제 집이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요, 제 와이프 있잖아요. 그 삼산동에 있는 사람은 여기에 대한 사실을 몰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이 집에 있는 이유는요. 그러니까 아, 어, 뭐 제 작은 안식처랄까? 저만의 쉴 수 있는 공간 같은 거 말이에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은 했습니다. 여기서 몰래 하는 일이 있을 거라고.
아이 그런 건 없어요.
아, 전 두 집 살림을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 어떻게 그런 말씀하세요?
이리 좀 와봐.
아, 파 파출부입니다. 그냥 일이나 하지요.
뭐?
예, 조금 이따가 갈게요.
아 빨리 문 열어. 왜 이래?
아이, 요즘에는 파출부들이 너무 건방져서요. 문을 안 잠가두면 일을 안 하거든요.
야!
아이 그냥 일이나 하라니까.
뭐?
아, 좋으시겠어요? 일일 파출부 쓰실 여유도 있고.
아니 말만 일일 파출부지 주 2일 파출부나 마찬가지예요. 겨우 몇 시간 와서 봐주는 거거든요. 별로 비싸지도 않아요. 잠시만요, 형사님.
아, 제가 나가겠습니다.
예?
당신은 여기 있는 게 좋겠어요.
왜요?
또 압니까? 도망갈지.
아니 왜? 어, 가, 가, 가. 가, 가, 가.
야! 아 진짜 왜 이래?
아이, 아, 아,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왜 그래?
신문을 먹어서 그런 거지 신문을.
그런가 봐. 오늘따라 힘이 더 나. 빨리 들어가자. 어?
뭔 소리야? 아까 총 종소리 나지 않았어?
어, 내가 나가볼 테니까 자기 빨리 침실에 먼저 가 있어.
왜?
아이, 아이, 빨리.
왜?
아이, 빨리. 어?
알았어. 빨리 와.
어, 금방 보고 들어갈게.
빨리 와.
응. 금방 갈게. 어?
아, 진짜.